저희 위에 담아주시면 안 돼요? 위에 유리.
수빈이 형 사이야. 어? 되게 단단한 펜이야. 그죠? 되게 단단하죠? 만져봐요. 아무 트릭이 없는 펜이죠. 짧아지게.
나 살짝 말문이 막혔어. <laughs> 그래도 멋있네.
마음에 들어. 브이로그 오빠를 좋아해 주시는 모아 여러분이야. 인사 한번 드리면.
야, 어떡해, 수빈이 형. 진짜 어떡해. 이제 사물이랑도 대화해.
동심을 몰라요, 애들이.
아니, 사물이라고 하면 안 돼.
그래, 저런 말 하면 안 돼.
미안해.
페리우스가 뭘 듣겠어. 괜찮지, 페리우스?
페리우스랑도 대화를 하네.
괜찮아. 오빠가 지켜줄게. 우리 페리우스는 귀여워.
라피야, 옳지 옳지.
이 둘보단 그래도 내가 옷 잘 입는 것 같아.
와, 진짜 말도 안 된다. 야, 진짜 어이가 없다, 진짜로.
내가
와, 억울해 죽겠네.
야, 내가 셋 중에서 여러분 저희가 사복 챙긴 날 이제 캡처해갖고 투표 올릴게요. 투표 한번 해보세요.
오케이.
두고 보자. 1등 HueningKai.
근데 알아둬야 될 게 두 명이 절대로 못 입은 게 아니고 제가 잘 입은 거라.
네.
어쩔 수 없죠.
야, 받아. 자, 2등 소개.
짜잔.
2등 태현입니다.
예.
근데 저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갖고.
네네네네.
아까 이거를 뭐 스타일리스트한테 반납하신다고 하던데 사복 대결 아니었나?
야, 신발, 야, 이거 반칙이지. 야!
네, 저는 뭐 2등이든 뭐든 만족하랍니다.
너가 찍었어. 이제 저러고 있잖아. 아, 끝이에요? 오케이. 반바지 입었는데. <laughs> 진짜 섭섭합니다.
네, 솔직하게 투표하시면 돼요. 아, 네.
여러분, 동정표 필요 없어요.
<laughs> 동정.
얘가 꼴찌할 것 같다, 빼박인데 이러면서 아, 얘한테 주자 이런 한 표 없습니다.
오, 자기 무덤을 파는 거지.
매정하시네요.
<laughs>
진짜 정말 새로운 시도를 해봤는데 알겠어요. 평소처럼 입고 다닐게요. 고생하셨습니다, 모아분들.
뭔가 되게 섭섭해하는 그런
아니요, 전 전혀 섭섭하지 않아요. Good.
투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투표. 야.
안녕. 송년회 날에 형들한테 뽀뽀 받았어? 오늘 받으면 되나?
오늘 막내들 형한테 받으면 되나?
볼 뽀뽀는 괜찮지 않을까?
받을 준비 됐나?
아니, 괜찮을 것 같아.
아니, 뭐 마음속으로 이미 뽀뽀 받았죠.
그럼요.
막내들한테 할 수 있어요, 근데.
안 물어봤어요.
나 이 둘한테는 진짜 할 수 있어요.
아니, 저도 멤버한테는 뽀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멤버들한테.
우리 휴닝이가 해보자. 비하인드 썸네일. 어떻게 해야 돼?
이런 이유로 카우보이 같다 혹은 사랑해. 파이팅. 태현아, 형 오늘 어때? 아니 약간 뭐 같아? 아니 뭐 같냐고. 카메라. <laughs> 너는? 나 어떤 거 같아? 형 오늘 좀 무슨 컨셉 같아? 그런데 휴닝이 저 볼 때마다 가끔씩 생각 들긴 하거든요. 그 혹시 캐릭터 지방이 아세요? 닮지 않았어요? 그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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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느낌 알지?
지방이 귀엽지.
약간 그지? 닮았지 뭔가.
뜻은 나도 귀엽다는 소리. 어디 가려고?
느낌 알지?
수빈이 형을 위한 컵케이크.
너가 만들었어? 응. 개별로.
이거 그대로 써주세요. <laughs> 수빈이 형을 위해서 75년도산 빈병을 준비했어.
와, 오래 먹었다. 맛있게 먹을게. 이번에 하늘에서 발견한 너와 나 뮤직비디오 1일차 촬영이 시작되었습니다. 태현이가 없으면 살 수 없어요. 태현이 없이 사나 마나.
네, 오늘 5시 53분에 하늘에서 발견한 너와 나 뮤직비디오 2일차가 밝았습니다.
보셨나요? 저와 태현이의 호흡.